2월 25일 새학기맞이 기도회에 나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찬양하심으로 또 깊은 예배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처음부터 찬양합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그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주님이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처음부터 찬양합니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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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함께 오늘 말씀을 듣기 전에 묵상하심으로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함께 오늘 말씀 위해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새학기 맞이 기도의 넷째 날 이른 아침부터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 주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주님께 기도하기 위해 이렇게 모였습니다. 하나님, 이제 주님 앞에서 말씀을 듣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주의 말씀에 청종하게 하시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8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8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랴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hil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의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네, 중고등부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벌써 새학기 맞이 기도의 절반이 지나갔어요. 그동안 열심히 참여해준 친구들 모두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혹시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새학기 맞이 기도에 참여한 친구가 있다면 또 그 친구들도 더더욱 환영합니다. 앞으로 토요일까지 계속해서 느헤미야의 말씀을 함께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느헤미야는 총 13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느헤미야를 읽다 보면 이야기가 중간에 뚝 끊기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느헤미야서는 앞선 1장에서 7장까지는 느헤미야의 귀한 이야기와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함께 묵상할 여기 8장에서부터 13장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언약 갱신과 그리고 종교개혁에 대해서 다룹니다. 그동안 느헤미야는요, 수많은 그 어려움을 다 겪으면서 성벽을 완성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은 상당히 빠른 시간에 건축이 됐어요. 온갖 방해와 군사적인 위협을 뚫고 무려 52일 만에, 두 달도 안 되는 그 시간이죠. 52일 만에 그 예루살렘 성벽 공사를 모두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유대 종교력으로는 7월 1일, 그리고 민간 일반 달력으로 1월 1일로 신년절에 해당하는 나팔절을 맞이했습니다. 온갖 어려움을 뚫고 52일 만에 성벽을 다 완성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지 한 5일 정도만 쉬다가 곧바로 새해를 맞아 에스라를 찾아갔습니다.
52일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대적들의 방해를 받으며 성벽을 완성했기에 백성들 모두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가 피로에 찌들어 있던 상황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때 지금 우리가 여기서 흙포대를 나르고 또 벽돌을 날라서 성벽을 짓는다? 그 52일 동안 진행을 한다? 그래도 굉장히 피로도가 많이 쌓여 있을 텐데 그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스라엘의 대적들이 주변 이웃 국가들에서 이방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예루살렘 성벽을 짓지 못하도록 굉장히 방해를 하고 위협을 하고 그런 군사적으로 막 거의 전쟁까지 일으킬 만큼 굉장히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한 손에는 칼을 들고 한 손에는 짐을 메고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성벽을 52일 동안 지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정말 짧은 시간만 휴식을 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바로 에스라를 찾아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에스라에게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다가 자신들에게 말씀을 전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말씀을 보니까 알아들을 만한 사람들은 모두 광장에 모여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스라가 말씀책을 폈을 때 백성들은 모두 그 자리에서 일어났고요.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백성들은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 화답하고 하나님께 경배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새벽부터 정오까지 선포되는 율법을 듣고 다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율법책에서 초막절을 발견해서 그들이 함께 초막절을 또 지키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초막절을 부활시키고 그 초막절을 지키니까 그 백성들이 아, 우리가 함께 초막절을 지키게 되었다면서 우리가 이 율법책을 지키게 되었다면서 진심으로 기뻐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발적으로 말씀 듣기를 사모했고 그리고 또한 열심히 율법을 지켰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해를 맞이하여 에스라를 찾았고 말씀을 깊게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고자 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의 성벽은 완성됐으나 진정한 안전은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신뢰가 있었습니다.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할게요. 예루살렘 성벽은 완성됐으나 그러나 진정한 안전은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실 것이라는 신뢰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곧바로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새학기를 맞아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우리가 계획한 것들이 있고 또 그에 맞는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기도 제목들, 모든 계획들을 가지고 그러나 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을 함께 붙들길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새해를 맞아서 에스라를 찾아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아갔던 것처럼 오늘 새학기 맞이 기도회로 모인 여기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며 말씀대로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계획들도 하나님 없이는 모래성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그리고 말씀을 붙들 때에 비로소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이 견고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이제 오늘 본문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잠언 18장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아멘. 네, 이렇게 말씀 마무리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회로 넘어갈 텐데요. 우리가 기도하기에 앞서서 함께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공동 기도문으로 따라 읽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루살렘 성벽을 완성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붙들었음을 보았습니다. 예루살렘의 성벽을 완성하였으나 진정한 안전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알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말씀을 들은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오늘과 내일 그리고 특별히 새학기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지키심을 우리 모두 경험하길 소원합니다. 우리를 이끄시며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모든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